뭔가 입력을 할 때 그 라인에 따라가면서 오감을 건드리면 생각보다 빨리 들어가고, 그래서 다 도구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몸은 도구라는 인식이 없으면 나는 왜 이러냐 그러고. 긴장 완화, 긴장 완화. 이게 혈자리예요. 혈액순환 되는 자리. 화나거나 짜증나거나 우울하거나 욱하거나 긴장하거나 막 집착하거나 욕심이 올라오거나 할 때 혈액순환이 안 되거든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집착이 더 가중이 되거나 짜증이 더 올라오거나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를 살살살 치면은 혈액순환이 되면서 그게 내려가져요. 조율이 돼요. 그래서 이거 잘 쓰시는 분들 되게 잘 써요. 그리고 시험 볼 때 긴장이 되잖아요. 발발발 떨리고. 그때 이렇게 하면은 그게 컨트롤이 돼요. 그 다음에 가로로 된 선을 이렇게 보면 좌뇌우뇌 균형이 맞아져요. 화나거나 짜증나고 우울하거나 욱하거나 욕심이 올라오거나 집착이 되거나 신경질 나거나 강박증 올라오거나 할 때 좌뇌우뇌 균형이 깨졌다 신호예요. 이걸 그러지 말아야지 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 뇌랑 눈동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눈동자 가로선을, 눈높이 위에 있는 거 가로선을 천천히 따라가는 거를 한 스무 번 정도 하면 균형이 맞아지면서, 그래서 너무 심할 때는 두 개를 다 하면 생각보다 빨리 편안해지고, 그게 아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하면은 이제 긴장이나 이런 게 많이 조율이 되면서 상대 얘기가 잘 들어오죠. 음, 강의 들을 때도 이렇게 하면 잘 들어오고, 졸릴 때 있어요. 졸릴 때. 졸릴 때는 이거보다는 눈동자 훈련이 조금 더 효과가 빠르기는 해요. 약간 뇌가 몽롱하다 이럴 때는 눈동자 훈련 효과가 조금 더 빠르고, 아니면 내가 극도로 긴장한 것 같아 그러면 이거랑 이거 같이, 근데 극도는 아닌데 그래도 긴장한 것 같아 그러면 이것만. 상대가 너무 말도 안 되고 무모하고 막 이럴 때 같이 상대를 하려면 막 내가 천불이 날 것 같고 미칠 것 같고 막 이렇잖아요. 그러다가 말 안 하면 상대는 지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나는 나대로 뭐 속이 터질 것 같고 막 이럴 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하면은 너는 떠드세요. 나는 할 말 합니다. 이렇게 돼요. <laughs> 싸움에서 이긴다는 거지. 싸움의 기술이 된다는 거지. 이게. 옛날에 부부싸움 이렇게 하시는 어머님한테 이걸 알려드렸거든요. 맨날 부부싸움 때 자기가 맨날 진대요. 열받아 죽겠대. 근데 남편은 말을 좀 잘한대요. 근데 여기는 막 <laughs> 그게 아니고 이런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알려드렸거든. 이렇게 하고 할 말 해보세요 했더니 속이 후련해요. 이러고 할 말 자근자근 다 했어요. 이것도 잘 활용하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일 있으면 안 되는데 접촉사고 날 수 있잖아요. 그런 일 있으면 안 되죠, 당연히. 근데 뭔가 이제 상대가 너무 불합리하게 나온다거나 아니면 내가 너무 긴장해서 이걸 하나하나 풀어가야 되는데 그걸 못할 때가 있어요. 그때 이렇게 하고 얘기하면은 긴장이 좀 내려가면서 객관적으로 이렇게 풀어나가기 한결 수월해져요. 네가 잘, 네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이런 거 말고, 그러면 이제 서로 서로 이러고 막 난리가 나니까 서로 힘들어지는 거죠. 상대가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소리를 낸다고 해결될 건 아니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상대도 이렇게 차분해질 확률이 되게 높아지죠. 왜 높아질까요? 이렇게 하면 내 에너지가 좀 차분해지잖아요. 그럼 차분해진 에너지 상대가 그대로 거울처럼 복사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소리를 데시벨을 이만큼 내리고도 조금 내려와져요. 그리고 데시벨 소리를 내려고 하다가도 이건 그게 아니고 이건 아예 이렇게, 이렇게 돼요. 어, 그래서 상대도 내가 조율을 할 수 있는 거이기도 해요. 내가 조율만 잘하면. 그래서 내가 조율 잘하려면 이거랑 이건데 남들 앞에서 이렇게 하면 이상해 보이니까 이거는 <laughs> 상관없으니까. 그죠? 뭐 화나는데 막 이러고 있으면 저 뭐 하는 거야 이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너무 이게 격분해가지고 좀 불편해. 그러면 멀리 보는 척하면서 아 어떡하지 하면서 이렇게 좀 크게 전체를 보는 척하면서 이렇게 그거 몇 번 하는 건 되게 좋아요. 음. 이거 잘 써봐요. 이거 되게 좋아요. 상대를 워워하면서 서로 윈윈으로 해결하려면 내가 먼저 내 뇌랑 이 흐름이 워워하게끔 환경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게 이거랑 이거예요. 근데 어머님들은 되게 잘 써요. 시어머님 고부간의 갈등, 남편하고 싸울 때 자식하고 속 터져가지고 미칠 것 같을 때 이런 거. <laughs> 해봐봐요. 여자친구랑 대화할 때 여자친구가 풀풀풀 이럴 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런 이유가 뭔데? 라고 하면은 여자친구는 또 바로 워워가 되죠. 워워. 조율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조율이 돼요, 이게. 무대에 올라가면 긴장이 되고 긴장이 되면 놓치잖아요. 내려와서 아 이거 할 거야 미쳐버리겠다 이러잖아요. 근데 이거를 충분히 연습을 하고 무대 올라가서도 이렇게 하고 하면은 그럴 확률이 엄청 적어져요. 볼펜 같은 거 하나 잡고 볼펜 하나 잡고 남들한테는 볼펜 잡은 줄 알죠. 이렇게 훨씬 더 자연스럽죠. 음. 제 볼펜. 그래서 내가 앞에 나갈 때는 난 볼펜 없으면 긴장이 돼요. 막 이런 얘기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앞에서는 볼펜 쥐어주고. <laughs> 사실 그게 아니고 이거 이게 남들이 보면 알아채는 사람 알아챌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하고 이게 이거고요. 이게 이거고요 하면은 아 볼펜 잡고 있구나 하지 이거 하는지 모르, 모르니까요. 그렇게 활용한 적도 있어요. 볼펜에다 앵커링 걸어놔도 돼요. 화가 난다. 그러면 볼펜을 잡고 이렇게 하는 거. 화가 날 때마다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화가 올라올 때 이렇게 하면은 화가 또 쑥 내려가져요. 그 여기다 anchoring 걸어놓은 거예요. 나의 화가 올라오려고 할 때 이거를 딱 잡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내 몸이 이게 습관이 돼요. 그래서 뭔가 화가 이렇게 올라오려고 할 때 이거를 그냥 볼펜, 볼펜이 생각이 나죠. 딱 잡고 이러고 있으면 화낸다고 될 건 아니지. 이제 이렇게 조율이 되기가 쉬워요. 되게 요긴하게 쓸 수 있어요. 운동을 할 때도 이렇게 하면서 운동하면은 좀 짜증이 덜 나요. 그러니까 짜증이란 표현보다도 아, 힘들어 죽겠다, 아, 미치겠다, 어, 돌겠다. 이것도 한결 덜해져요.
그래서 우리 몸을 도구라고 얘기를 하죠. 어? 뇌도 도구고 육신도 도구, 다 도구예요. 만약에 이게 도구가 아니, 아니면 이, 이런 게 다 먹힐까요? 그죠? 이렇게 하면 워워대고 눈동자는 균형 낮아지면서 워워대고 뭔가 입력을 할 때 그 라인에 따라가면서 오감을 건드리면 생각보다 빨리 들어가고, 그래서 다 도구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몸은 도구라는 인식이 없으면 나는 왜 이러냐 그러고 몸이 나로 생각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고치는 게 너무 힘들어져요.